뭘 그렇게 들여다봐?
아, 내일 모레 동창인데 입을 게 하나도 없네.
아, 무슨 패션쇼가 그냥 아무나 입으면 되지. 밥 먹자. 배고파 죽겠네.
꼭 그렇게 삼시세끼 꼬박꼬박 챙겨 먹어야 돼?
꼬박꼬박 먹어도 기운 딸려 죽겠다 요즘. 귀찮으면 뭐 시켜라도 먹든지.
그럴 돈이 어딨어. 한 푼이 아쉬운데.
그럼 제가 피자 시킬까요? 제가 쏠게요.
네가 왜 싸?
저 이번에 가수 단역한 거 출연료 받았잖아요. 제가 쏠게요.
예, 됐어.
네, 지금 배달되죠?
감사합니다.
단역 출연료 꼴랑 몇만 원 받아놓고 이거 싸도 되겠냐?
괜찮아요. 제가 안 그래도 되게 쏠까 안 쏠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 정도면 싸게 먹힌 거죠.
참, 여튼 잘 먹을게. 어떻게 매번 얻어먹는 느낌이니? 우와, 피자님이네.
승윤이가 또 썼어?
뭐라?
뭐하냐? 피자 조립해?
올리브는 먹기 싫어.
골고루 먹어. 올리브가 얼마나 몸에 좋은데.
고구마 같은 거 난단 말이야. 이건 오빠가 다 먹어.
수정아, 싫은 거든 좋은 거든 다 해야 어른이 되는 기다.
잘 됐네. 난 어른 되기 싫었는데. 앞으로 계속 좋은 것만 하고 살아야지.
하여간에 철이 없어요.
한겨울이 웬 딸기야?
경주에서 보내왔다 아닙니까? 이 딸기에 비타민C가 많아서 사장님이 피로회복에도 좋고 아줌마 피부에도 좋다 그래서 가져왔어요.
피자도 쏘고 딸기도 쏘고 이렇게 계속 얻어먹어도 되는지 모르겠네.
에이, 이게 뭐 별거라고요.
안녕하십니까.
응, 일찍 온다더니 늦었네?
환자분이 사거리에 복싱체육관을 냈는데 운동하고 가라 그래서 들렸다가.
복싱 체육관?
거기 가서 운동하고 싶으면 해. 우리 식구는 내만 하면 공짜야.
공짜? 가볼까? 오빠 나랑 가볼래?
내 이따 경주 내려간다. 내일 올라올기다.
저 그만 가볼게요.
강의 끝났어? 내가 딸기 좀 챙겨줄 테니까 가서 먹어.
배신자 김종석! 사거리에 복싱장 생겼다는데 너 나랑 한판 붙을래?
자꾸 김종석이라고. 내가 너랑 거기서까지 붙어야겠냐? 집에서 붙는 것만도 지겨워 죽겠는데.
심심한데 거기 나가볼까?
어? 이게 다 뭐야?
우선 이거는 사장님 거. 사장님 요새 기운 딸리신다길래 보약 한 채 가져왔어요.
야, 너 이런 거 막 가져와도 돼?
우리 집 한의원이잖아요. 남아도는 거 하나 가져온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아줌마 거. 아줌마 동창회 때 입을 거 없으시다길래 남아도는 밍크숄 하나 가져왔습니다.
어머, 이렇게 비싼 거. 이거 진짜 나 해도 되는 거야?
네, 그냥 아무도 안 입고 굴러다니길래 챙겨온 거예요. 입으세요.
야, 뭐야. 엄마 아빠 건 있고 내 건 없어?
니 거 경주 팥빵 사왔지.
오, 경주 팥빵.
이거 너무 예쁘지.
뭐야, 팥빵이야? 나도.
아, 맛있겠다.
이거 되게 맛있는 거야 이거.
응?
역시 팥빵은 공짜.
맛있네.
아, 예뻐.
아이고, 그렇게 좋아?
그렇게 좋다 왜? 승윤이가 남편보다 낫구만? 이런 것도 막 가져오고.
그러게 말이야. 근데 승윤이 저놈이 집이 부자긴 부잔가 봐. 이런 거 척척 가져오는 거 보면.
그러니까 말이야. 저 처음 만났을 때도 왜 생면부지인 우리한테 치킨이랑 피자랑 막 쏘고 그랬잖아. 이름만 제일 큰 한의원이 아니라 돈도 제일 많은가 봐.
아무리 그래도 막 이렇게 받아도 되나?
가져올만 하니까 가져왔겠지 뭐. 아, 너무 예쁘다. <laughs> 누구세요?
저 승윤이 엄마입니다.
승윤이 어머님이요? 어머, 아, 처음 뵙겠습니다. 아, 미리 연락을 주시고 오셨어요.
됐고요. 제가 예 참다 참다 하도 열불이 나서 자주 하십니다.
네? 왜 그러시...
이거?
아, 예. 아, 승윤이가 이번에 가지고 올라왔더라고요.
아이고 엄마, 그래서 이걸 받았습니까?
예, 예.
이것도 우리 한의원 거 아닙니까?
아, 네, 이것도 승윤이가 가져온 건데 안 그래도 한번 감사 인사로 드려야 되지 않나 생각을.
생각 있으십니까?
네?
무슨...
이래 비싼 것들을 아한테 어찌 그리 받습니까?
아니, 우리는 그냥 승윤이가 집에 남아 도는 거 가져왔다 그러길래.
세상에 어떤 집이 밍크숄이 남아돕니까? 밍크 농장이라도 한대 예. 그리고 예, 우리 집이 아무리 한의원을 한다 했어도 이래 비싼 한약이 남아돈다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?
누구셔?
엄마야, 저 경주 팥빵도 우리 승윤이가 사왔나 보네. 아이고 엄마. 이 딸기도 혹시...
승윤이가 집에서 많이 붙였다면서 가져왔는데.
아이고.
우리는 승윤이가 뭐든 아무렇지도 않게 갖고 오길래 정말 남아도는 건 줄 알고.
승윤이 어디 갔습니까?
우리 아들이랑 어디 나간 것 같은데요.
우리 승윤이가 예, 보통 아들보다는 사실 조금 다릅니다.
네, 안 그래도 저희도 처음 봤을 때부터 애가 좀 이상하다고.
다른 애들보다 좀 뭐 착하고 예의 바르고 좋은 애죠.
승윤이가 예, 사실 알라 때부터 남들한테 베푸는 거를 심하게 좋아했어 예. 뭐 자선병이라고나 해야 할까. 남들이 뭐 필요하다 하면은 정신을 못 차렸어 예. 알라 때부터 집 밥주는 젖병을 다른 아한테 준 적도 있고 예.
오래 기다렸지?
니 안 오는 줄 알고 조마조마했다.
뭐가 이리 소란스럽나? 너희들 깜지 숙제는 다 해왔나? 승희야, 니 개안나? 야, 와 이러노?
중학교 때는 반 아들 깜지를 지가 밤새 다 써주다가 학교에서 기절한 적도 있고 예. 그리고 예, 진짜 가장 심했던 건
어. 땔감이 필요하다고? 얼마나 커야 되는데? 클수록 좋아.
한겨울에 땔감이 없으면 어쩌노? 알았다. 내가 한번 찾아볼게. 아, 나무를 어디서 구하지? 이거 기둥들이 이렇게 많은데 하나 정도 없어도 안 되나?
그때 예, 기둥뿌리가 완전히 뽑힐 뻔했습니다. 집이 거의 무너졌어 예.
세상에.
진짜 기둥뿌리를 뽑았네.
왜든 간에 여태까지는 승윤이가 가져온 거를 뭐든 받았겠지만 예, 앞으로는 좀
아, 예, 무슨 말씀이신지 잘 알겠어요. 정말 죄송합니다.
이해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그럼 그리고 한약은 이미 뜯었으니까 할 수 없고 예, 이거는 제가 도로 가져가겠습니다.
예, 당연히 그러셔야죠.
지만 가보겠습니다.
네, 정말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너한테 연락도 안 하고 가셨냐?
아니, 원래 우린 식구들끼리 연락 잘 안 해요. 근데 엄마가 밍크를 가져갔다고요?
그래, 그거 아무도 안 입어서 굴러다니는 거 아니고 아까워서 안 입으신 거랬는데 넌 정말.
아, 아닌데. 우리 엄마 진짜 아닌데. 괜히 그러네.
괜히 그랬는데 서울까지 올라오셨겠냐?
아, 서울이야. 우리 엄마 친구들 만나러 맨날 올라온대요 뭐. 아, 근데 진짜 안 입으면서 괜히 그러네.
뭘? 너 어디다 전화하려고?
아버지, 내 승윤인데. 아, 엄마 와 종석이 집에 와서 밍크 그거 가져가고 그러는데 내 쪽팔리게.
야, 너 하지 마.
엄마한테 내 내려간다 해줘.
뭐? 너 경주 또 가게?
에, 밍크 다시 가져와야죠. 엄마가 괜히 심술이에요.
아, 얘도 그러지 마. 엄마가 입으신대잖아.
진짜 아닙니다니까요. 괜히 가끔 심술 부려요. 제가 우리 엄마를 제일 잘 알지.
하지 마. 너 또 그럼 우리 진짜 욕 먹는다.
괜찮아요. 아무리 그래도 내가 한번 선물한 건데 다시 뺏는 게 어딨어요. 쪽팔리게 진짜.
제가 예! 하지 마. 너 그럼 혼나?
금방 갔다 올게요.
너 그러지 말라니까. 그럼 안 돼.
갔는데 뭐 벌써. 어차피 가봐 죽였어.
그래도 제가 워낙 대책 없고 막무가내니까 저러다 또 억지로 가져오면 어떡해? 참.
그래? 어딘데? 어.
동창회 가?
뭐.
언제 와? <laughs> 알았어.
승윤이니?
응.
집으로 온대?
응.
언제?
글쎄, 뭐 곧 오겠지.
도경아. 나 집에 일이 좀 있어서 좀 늦을지도 모르겠는데 우선 니들 먼저 들어가 있어. 어?
집에 무슨 일 있어? 그냥 가면 되잖아.
아니 뭐 저녁에 비 온다 그러길래 빨래도 좀 걷으려고.
가, 비 오면 내가 거두면 되지.
아니야, 내가 할게.
유선은 소망했다. 잘못된 일이라는 걸 알지만, 그리고 바래서는 안 된다는 것도 알지만 승윤의 자선병이 엄마를 이겼기를. 그리고 유선은 생각했다. 저 부푼 종이백이 설마 경주 팥빵일 리는 없을 거라고.
멀리서 누가 날 부르는 소리 자꾸 가슴을
제가 왜 이러죠? 윤 선생님 수술은 안전한 수술이라던데 그래도 윤 선생님이 혹시라도 제 옆에 없으면 그러면 저 정말 너무.
One, two, 하나, 둘, 셋 모두 같이 모여 짧은 다리를 더 높이. 우우우.